갓도리 갓도리. 양핀도래예요. 낚시점에 가시면 쉽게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10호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양핀도래에다가 원줄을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요. 일단 합사는 좀 제가 갖고 있는 합사들은 좀 줄이 잘 안 보여서 집에 있는 나일론 줄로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원줄을 이렇게 한번 접어서 두 가닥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그 양핀도래 구멍 있죠? 이 구멍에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넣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봉다리 묶을 때 있죠? 그냥 얘를 묶어주시면 돼요. 일반 묶는 것처럼 얘를 이렇게 묶어줍니다. 묶으면 이렇게 원이 하나 생기죠? 이 원에 양핀도래를 넣어줍니다. 넣으면 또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원줄을 당겨주세요. 짜투리 줄도 한번 당겨주시고 또 원줄을 한번 당겨서 남는 이 짜투리 줄은 잘라주세요. 자, 매듭을 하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위에는 애기, 밑에는 봉돌을 달아주시면 돼요. 제가 한번 달아볼게요. 자, 이런 모양이 되었죠. 제가 작년에 쭈꾸미 낚시 입문했을 때 기성채비를 사용했어요. 2단, 3단 이런 기성채비를 사용했는데 가격도 뭐 저렴한 편도 아니고 줄꼬임도 심하고 사람들이랑 라인이 엉켰을 때 푸는 시간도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겨울 동안 직결채비를 좀 많이 알아봤었는데 올해부터 이 직결채비법을 사용을 했는데 훨씬 더 조과가 높아졌습니다. 작년에 기성채비 사용했을 때 제일 많이 조과를 올렸던 게 한 60마리 정도거든요. 잡았을 때는 막 8마리 이렇게 잡을 때도 있었어요. 올해 이 채비법 하고 나서 어제까지 해랑호 장원을 두 번을 했죠. 되게 간편하면서도 감도도 좋고 조류 영향도 덜 받고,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아무래도 기성채비 보면은 2단 3단 있으니까 에기를 막 2개 3개 달잖아요. 그러면은 쭈꾸미가 막 갑오징어랑 해가지고 막 다 달라붙어가지고 막 엄청 많이 잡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 또한 그랬기 때문에 어떤 마음인지는 알겠지만 이 채비법이 최고입니다. 정말 기본적이면서도 기성채비를 다시 찾을 수 없게 되는 그런 직결채비니까 기성채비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한번 편하고 또 저렴하잖아요. 핀도래만 있으면 만드실 수 있는 채비법이니까 추천드리고요. 자, 채비법은 이렇게 합니다.
안녕하세요, 수봉언니낚시TV의 수봉입니다. 오늘은 또 남당항에 쭈꾸미를 잡으러 왔어요. 어제 오늘 바람이 또 있는데 어제는 조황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는데 오늘도 썩 좋진 않을 것 같아요. 오늘 선수 쓰게 됐는데 또 열심히 파이팅해서 뭐 오늘 배지를 탈지 안 탈지는 모르겠어요. 설레발 치고 싶진 않고 <laughs> 하면 좋은 거고 오늘도 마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오늘 조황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요즘에 조황이 그렇게 썩 사실 좋은 편이 아니라 요즘에는 뭐 150수 정도면은 고수고 초고수 분열이고 진짜로 100수면은 그냥 고수 약간 그런 식으로 작년이랑 비교해서 너무 안 좋으니까 그걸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어제보단 낫겠죠. 우리 어제보다도 많이 가니까. 예.
사이즈는 좀 어때졌어요 지금?
사이즈는 어제보단 좀 클 거예요. 어제는 161마리 잡으신 분이 한 5kg밖에 안 나왔어요. 갑오징어 딱 2마리밖에 못 잡았고, 물론 포인트 자체가 추배라 가비를 일부러 안 치러 다니고 쭈꾸미를 잡으러 다니는 것도 있는데, 그래도 사이즈가 어제는 좀 작았는데 오늘은 조금은 더 커지지 않을까.
<laughs> 위주로. 오.
아직 작년에 비하면 한 2주 정도 느려요. 2주 정도. 사이즈도 느리고.
그럼 올해는 언제까지 쭈꾸미 갑오징어?
손님 있을 때까지?
아, 손님 있을 때까지? <laughs> 현명하시네요.
<laughs> 네, 올해는 진짜 그게 아까 말한 대로 뭐 1등이 뭐 150마리, 200마리 선이니 내가 손님이라도 많이 안 날 것 같아요.
<laughs>
그 추위를 견디면서까지 할 만한 어떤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올해는 조금 일찍 끝나지 않을까. 작년은 12월 중순 이후까지 했어요.
여기까지.
그때까지 한 3kg 이상 나왔고, 또 그때는 쭈강을 해요. 쭈강을.
아, 광어랑 같이
올해는 아예 그냥 그 강따를 생각을 하고 있기도 해요. 근데 씨알이 작으니까 오히려 11월 달에 한 150마리 정도 선만 유지돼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올해는 내가 장담을 못 하겠어요.
나오는 거죠. 네.
사실 예상만 할 뿐이지.
네.
틀리면 말고.
<laughs> 오늘 하루도 잘 부탁드리고 <laughs> 파이팅 해봐요.
<laughs> 네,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15에서 20분 정도 되겠습니다.
첫수 왔습니다. 아이씨, 굴껍데기야. 언니 거 영상 많이 봤지? 뭐 굴껍데기나 이런 거 있어도 끝까지 올려봐. 왜냐면 그 안에 쭈꾸미가 있을 수 있거든. 알지? 소라 껍데기 이런 거? 첫스 조그마한 쭈꾸미 나왔어요. 귀여운 쭈꾸미가 나왔습니다. 줄을 살짝 풀어봐. 느슨하게. 이렇게 느슨했다 털어봐. 이렇게 털어주는 거 빨리 해봐. 그러면 봉돌은 가만히 있고 애기만 움직여주는 거야.
4마리.
갑오징어 올라와요.
<laughs> 아, 후킹이 잘 안 되는데. 입질이 엄청 약은 것 같아요, 지금. 추가 일반 봉돌이랑 좀 달라. 이게 양앙추가 더 가볍게 느껴져. <laughs> 무서워? 이거 꿀렁거리는 것도 아니야. 나이스! 자, 이제 감 왔어, 감 왔어. 와, 씨. 수심이 깊은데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지금 너무 안 좋은데? 날씨가 좋은데? 날씨가 좋은데? 물색도 나쁘지 않고. 갑오징어를 많이 잡아야 돼. <laughs> 키로수를 늘리려면. 조용히 잘 잡네. 오늘 100마리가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후룸나이트. 이게 진짜 후룸나이트 아니야? 호수를 변경할 때가 되었구나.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아, 내일 출근이라는 게 믿기지 않아. 쉰 것 같지도 않아. 내가 회사 가는 이유, 미끼값 벌러. <laughs> 지금은 쭈꾸미 철이니까 애기값 벌러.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잘 나오지도 않는데 떨어지면 아깝잖아요. 갑오징어 한번 잡아야지.
안 좋은데?
<laughs> 아니, 갑오징어가 왜 이렇게 무서워? 갑오징어 내가 문다고 해서 그러지. 내가 그 말 안 했으면 잘 만졌을 텐데. 옛날에 진짜 한번 물렸는데 비닐봉지에다 담을 때, 아, 지퍼팩에 담을 때 딱 잡았는데 손가락이 다리 그 가운데 입 있는데 딱 들어갔는데 뭐 커터칼 같은 걸로 쫙 찢는 느낌 있지? 딱 그 느낌이었어. 아, 목표를 100마리로 잡아야겠어 이거. 갑니다!
싫어요, 근데?
밥 나왔어. 가. 갑돌이 갑순이. 갑돌이 갑돌이. 일로.
응.
약간 이거 막 타가다 타는 느낌이야. 너 타가다 뭔지 알아? 오, 오, 오. 일본말인가? 디스코 빵빵. 히트? <laughs> 잘 봐, 줄끝 잘 봐, 줄끝. 조심해, 조심해. 오, 나왔어, 나왔어. 꿀렁거리는 상황에서도 잡아내다니. 아, 홍삼 안 먹었어. 홍삼 먹어야지. 홍삼. 어디 갔지? 홍삼 먹어야지. 무지하게 깊다. 여기가 어딜까? 수심이 깊지 않은 곳으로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바로 올라오네요. 수심이 얕으니까 바로 올라와 버리네. 지금 다들 막 히트하고 있어요. 이런 데서는 빨리 놓고 빨리 빼고 무한반복입니다. 수심이 얕기 때문에 스피드가 생명이죠. 지금 아까보다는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데 낚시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지금 마리수가 잘 나오네요. 선장님, 제 좀 불러주세요. 제 좀 불러주세요. 정말 느나느나 합니다. 느나느나.
조금만 컸으면 좋겠다.
아, 사이즈가야? 이 정도도 만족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아까보다 바람이 좀 부는데. 야, 여기 느나느나야. 뭘 안 가져와? <laughs> 아니야, 여기 갑오징어는 안 나오는 데 같아. 여기 쭈꾸미만 나올 것 같아. 야, 일단은 이 순간을 즐겨. 여기 수심도 지금 얕아가지고 바쁘다 바빠. 지금 빨리 잡아야 돼. 언제 안 나올지 몰라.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 잘하고 있어?
오, 사이즈 좋네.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 와, 쭈꾸미는 이 재미지. 누나 누나 하는 거 이 재미지. <laughs> 장갑 안 가지고 왔지? 재밌구마이. 오, 누나 땅이다, 누나 땅. 나올 때 잡아야 된다, 나올 때. 우미, 사이즈 좋네. 막 드래기 풀려. 와, 씨. 하지마, 하지마. 갑 나왔어요, 갑. 50마리. 차이가 많이 나네. 오, 갑돌이. 갑돌이, 갑돌이. 네 마리 남았네, 네 마리. 100마리까지 4마리 남았습니다.
아니,
어? 오, 잘했어. 그것도 잠도 잤으면서? <laughs> 어? 그니까 약간 그렇다. <laughs> 그래, 이 바람, 이 너울 속에서 이 정도 잡은 게 많이 잡은 거야.
신기하다.
왜?
갑이 하나도 안 나와.
그러게, 오늘 하나도 안 나왔네, 너?
내가 진짜 싫어하는 거 알아, 봐.
<laughs> 신기하네. 집게를 가져와서 그런 거 아니야? 알고? <laughs> 나이스.
어이, 말하자마자 나왔어. <laughs> 빨리 잡아야
<laughs> 빨리 올려, 올려. 등 잡아.
어이, 목만 대봐.
등 잡아.
언니가 잡아.
갑돌이, 갑순이, 갑돌이, 갑순이.
언니, 있지?
어? 오, 나이스. 엄청 초조해. <laughs> 아, 진짜 싫어. 지금 1등을 하냐 마냐 이러고 있는데 빠졌습니다. 오, 히트, 입뜨다, 입뜨.
100마리가 1등이야?
어?
100마리 먼저 하는 사람이 1등이야?
아니, 무게, 무게.
갑오징어 포함?
어. 그래서 내가 지금 갑돌이 갑순이 하고 있잖아, 지금. 환갑 주의소. 빠졌다. <laughs> 미치겠네. 릴렉스, 릴렉스. 아, 100마리는 했다. 100마리 했어, 이제.
말했어?
<laughs> 나 목소리도 점점 미쳐가고 있어. 에? 100개요.
100개?
몇 개 해야 오늘 집에 갈 거예요?
몇 개 했어요? 어? 62, 100개.
아, 예, 100개? 진짜 100개까지 한다? <laughs> 니 100개 잡을 때까지 집에 안 가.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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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가봤어. <laughs> 가봤어. <laughs> 잡긴 잡았는데.
줬어.
어?
약간 줬다고.
약간 졌다고? 아까 사무장님이 마리수 내가 제일 많다고 했는데?
아니야.
아, 또 장난하지 마, 진짜. 아, 진짜 왜 그래, 초조하게. 거짓말이지? 아빠 거짓말인가? 진짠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몇 마리 했냐면 106마리 잡았습니다.
하시는 분 키로수 재가지고 하고 다시 출발하도록 할게요.
4.6, 4.5, 6.
4.3 정도 되겠다. 아, 4.4 정도 되겠다.
네.
뭐 먼저.
나 어떡해. 나 또 1등이야? 아, <laughs> 너무 좋아. 와, 해랑호 두 번째 배치예요. 저번에 탔는데, 와, 오늘 탈 줄 몰랐는데 눈물 날 것